묵주기도는 가톨릭 신자들이 성모 마리아를 통해 예수님의 생애를 묵상하며 바치는 기도입니다. 묵주를 사용하여 정해진 순서대로 기도하며 크게 네 가지 신비를 묵상하면서 진행됩니다. 묵주기도는 단순한 반복 기도가 아니라 예수님의 삶을 깊이 묵상하는 신심행위이며 신앙을 더욱 굳건하게 하는 중요한 기도 방법입니다. 묵주기도의 기원과 발전. 묵주기도는 초대교회에서 백오십 편의 시편을 암송하던 전통에서 발전하였으며 십이 세기 이후 성모송이 추가되면서 지금의 형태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도미니코 수도회와 십오 세기 알랑 드로슈 신부를 통해 널리 확산되었으며 십육 세기 교황 비오 오 세께서 현재의 구조를 정립하셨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파티마 발현에서 성모님께서 묵주기도를 권고하셨고 이천이 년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께서 빛의 신비를 추가하셨습니다. 묵주기도의 기본 구조. 묵주기도는 성호경으로 시작하여 사도신경을 바친 후 본격적인 기도를 이어나갑니다. 이후 주님의 기도와 성모송을 순서에 따라 반복하며 각 신비를 묵상합니다. 기도는 총 다섯 단으로 구성되며 각 단마다 정해진 신비를 묵상하며 주님의 기도 한 번과 성모송 열 번을 바칩니다. 각 단이 끝날 때마다 영광송과 구원을 비는 기도를 바칩니다. 모든 신비를 마친 후에는 마침 기도로 묵주기도를 마무리합니다. 묵주기도의 신비 구성. 묵주기도는 예수님의 생애를 묵상하는 기도이며 네 가지 신비로 구성됩니다. 각 신비는 특정 요일에 따라 바치며 이를 통해 신자들은 예수님의 탄생부터 부활까지의 여정을 묵상할 수 있습니다. 환희의 신비 월요일, 토요일. 예수님의 탄생과 유년 시절을 묵상하며 기품과 순종, 하느님의 사랑을 떠올리는 신비입니다. 일 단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잉태하심을 묵상합시다. 예수님의 강생. 이 단 마리아께서 엘리사벳을 찾아보심을 묵상합시다. 성모님의 방문. 삼 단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낳으심을 묵상합시다. 예수 성탄. 사 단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성전에 바치심을 묵상합시다. 예수 봉헌. 오 단 마리아께서 이르셨던 예수님을 성전에서 찾으심을 묵상합시다. 예수님의 성전 생활. 빛의 신비 목요일. 예수님의 공생활 동안 이루신 중요한 사건을 묵상하며 빛과 진리를 전하신 예수님을 따르는 신비입니다. 일 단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심을 묵상합시다. 요르단강에서 세례. 이 단 예수님께서 카나에서 첫 기적을 행하심을 묵상합시다. 물로 포도주를 만드심. 삼 단 예수님께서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심을 묵상합시다. 복음을 전파. 사 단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변모하심을 묵상합시다. 거룩한 변모. 오 단 예수님께서 성체 성사를 세우심을 묵상합시다. 최후의 만찬. 고통의 신비 화요일 금요일.
예수님의 수난과 십자가 희생을 묵상하며 속죄와 희생, 인류를 향한 사랑을 되새기는 신비입니다. 일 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피땀 흘리심을 묵상합시다. 겟세마니 동산에서 기도. 이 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매 맞으심을 묵상합시다. 채찍질 당하심. 삼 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가시관 쓰심을 묵상합시다. 가시면류관의 고통. 사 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심을 묵상합시다. 십자가의 길. 오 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을 묵상합시다. 예수님의 죽음. 영광의 신비 수요일, 일요일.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 성모 마리아의 영광을 묵상하며 영원한 생명과 구원의 희망을 떠올리는 신비입니다. 일 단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묵상합시다. 부활의 기쁨. 이 단 예수님께서 승천하심을 묵상합시다. 하늘로 오르심. 삼 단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심을 묵상합시다. 성령 강림. 사 단 예수님께서 성모님을 하늘에 불러 올리심을 묵상합시다. 성모 승천은 성경에 직접 언급되지는 않지만 교회의 전승과 천구백오십 년 교황 비오 십이 세에 의해 신앙교의로 선포되었습니다. 오 단 예수님께서 마리아께 천상 모후의 관을 씌우심을 묵상합시다. 성모대관. 묵주기도를 바치는 방법. 묵주에 달린 십자가를 잡은 채 십자성호를 이마, 가슴, 양 어깨 순으로 긋고 십자가 발 부분에 침구한 다음 사도신경을 바칩니다. 일반적인 전례나 가톨릭 기도서에서는 입맞춤이 필수적인 사항은 아닙니다. 첫 번째 큰 알에서 주님의 기도를 바칩니다. 작은 알 세 개에서 신덕, 망덕, 사랑덕을 청하며 성모송을 바칩니다. 이어서 두 번째 큰 알에서 영광송을 바치고 구원을 비는 기도를 바친 후 신비를 묵상하며 주님의 기도를 바칩니다. 그 후 작은 알에서 성모송을 한 번씩 총 열 번을 반복합니다. 각 단이 끝날 때마다 영광송과 구원을 비는 기도를 바칩니다. 마지막 제오 단의 묵주기도가 끝나면 성모 찬송을 바치고 묵주 끝에 십자가를 다시 잡고 성호경으로 끝을 맺습니다. 이때 십자가에 침구하며 마칠 수 있습니다. 묵주기도를 마칠 때 십자가에 입맞춤하는 것은 개인의 신심 표현이며 이는 예수님과 성모님께 대한 사랑과 경의를 나타내는 행동입니다. 가톨릭 공식 기도서에서는 필수 사항이 아니므로 신자에 따라 성호경만으로 마무리할 수도 있습니다. 묵주기도의 효과와 중요성. 묵주기도는 개인적인 영적 성장뿐만 아니라 가정과 공동체, 세상을 위한 강력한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묵주기도를 바침으로써 다음과 같은 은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신앙의 성장. 예수님의 생애를 깊이 묵상하며 신앙이 더욱 굳건해집니다. 평화와 위로. 내적 평화와 위안을 얻으며 삶의 어려움을 이겨낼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성모 마리아의 보호. 성모님의 전구를 통해 하느님의 은총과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죄의 회개와 구원. 묵주기도를 통해 하느님의 자비를 구하고 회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성모 마리아께서는 여러 차례 발현을 통해 묵주기도를 바칠 것을 요청하셨으며 이를 통해 전쟁과 재난을 막고 세상에 평화를 가져올 수 있음을 강조하셨습니다. 묵주기도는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신앙 안에서 예수님의 생애를 묵상하며 하느님의 은총을 청하는 중요한 신심행위입니다. 매일 꾸준히 바치면서 신앙을 깊이 체험할 수 있으며 성모님의 보호와 하느님의 은총을 받을 수 있는 강력한 기도 방법입니다. 묵주를 손에 들고 기도를 시작할 때 단순한 반복이 아니라 예수님의 삶을 더욱 깊이 묵상하며 신앙을 성장시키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묵주기도는 마리아와 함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기도입니다. 오늘도 묵주기도를 통해 하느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평화를 빕니다. 감사합니다.